기러기 아빠 될 수 있어? 김천 막걸리를 다 먹어보네.
먹자. 목마르다.
되게 맑다.
끓는 거 맞아?
응.
헐. 맛있네.
단 거 싫어하는 사람들 좋아하겠다.
맛있네. 아니야. 근데 살짝 단맛이 있긴 있어. 그치?
근데 막 너무 달진 않으니까 단 거 싫어하는 사람 좋아하겠다. 대박이다 이거. 먹어도 됩니까?
줘. 먼저 줘. 자. 밑에다 깔까?
먼저 먹어볼게요.
어때?
맛있다.
갈비찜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.
쫀득쫀득해서?
음. 음. 여보 있으면 맛있어?
추가 좀 숨이 죽어야 돼. 살짝. 추가 먹으니까 더 맛있어?
미쳤다. 부추.
응.
많이 많이 넣어놔도 될 것 같은데?
밑에다 좀 깔아놓을까?
진짜 맛있구나.
음. 막걸리도 맛있다.
다 맛있어.
내가 아까 양파를 많이 넣었거든.
음.
그래서 많이 맵진 않지?
살짝 매콤해.
그지?
아, 팔아도 되겠다 이거. 팔아도 될 것 같은데? 부추 팔아도 될 것 같은데? 음.
내가 한 건 없어. 양념이 다 있지.
진짜 간단하게 집에서 해먹기 딱 좋네.
근데 다진 마늘은 꼭 넣어야 돼. 그래야 맛있어. 이 양념만 믿으면 안 돼. 여보가 해도 돼.
아, 어, 그러네.
쌈에 싸도 맛있을 것 같다, 왠지. 통마늘 같은 것도 같이 딱 넣으면은.
음,
그래요.
다 맛있지.
아, 당면사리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갑자기.
얘가 근데 좀 있어야지 더 맛있어, 그지? 아, 응?
아, 맛있네. 진짜. 막걸리 맛있다.
막걸리?
약간 지평 느낌도 나지 않아?
그거보다 좀 더, <clears throat> 그거보다 좀 더 나는 쓴 것 같아. 단맛이 조금 많이 없는 것 같아. 아, 쌈 싸 먹고 싶다.
아, 맞다죠?
아, 내가 갖고 올게. 이거 막걸리 다 먹고. 음.
아니, 여기 위에 올려.
어. 다음은 불로입니까? 불로? 이 사람 근데 누구야? 이 양반?
전현무 아니야?
아!
전현무지.
아니야.
그러면?
누군지 알아? 바람처럼 스쳐가는
야인시대?
어.
누군데?
조선 제1의 혁계 김두한이요.
헐, 대박.
어, 이분, 이분 여기서 이러고 계셨구나.
아, 진짜 나는 전현무인 줄 알았어. 얼핏 봤을 때.
근데 이거 우리 갔을 때 그 마트 직원분이 추천해 주신 거잖아.
어. 약간 검은 콩이 조금 섞인 것 같은 느낌이냐?
아니야.
색깔이? 아까 게 너무 맑아서 그런가?
어. 자, 갑시다. 살짝 다르네.
이거는 뭔가 되게 산뜻한 느낌? 상큼하고 산뜻한 느낌인데?
나쁘지 않은데. 아까 거보다 조금 탁해. 아까 건 되게 맑았잖아.
이게 더 탁한데 왜 난 더 깔끔한 느낌이지?
그치. 나도 쌈 먹고.
나 마늘 하나 딱 올려.
그치, 쌈에는 마늘이지. 오랜만에 그거 하자, 쌈장. 아, 먹었어?
음.
근데 스지 그냥 하얗게 할 때 있지.
응.
그거에는 진짜 소주가 맛있는데 <laughs> 이렇게 먹으니까 막걸리랑 딱이네.
응. 응. 막걸리도 괜찮고 소주도 괜찮고.
아, 소주도 괜찮긴 한데 내가 어제 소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?
맞아.
<laughs> 막걸리가 소주 생각이 별로 안 나네 오늘은 희한하게.
그 여보가 이런 거 먹으면 원래. 근데 이게 우리가 이 쌈을 싸서 먹을 수 있는 게 여기는 고기 위주가 좀 그래도 반반이잖아.
맞아.
너무 그 힘줄 부위만 있으면은 힘줄은 그냥 먹고 고기 부분은 이걸 싸 먹으면 돼.
맞아 맞아. 마늘도 맛있고.
이게 그때 19,000원이었나? 18,000원이었나?
그렇지?
응. 원래 소갈비찜 하려면은 비싸잖아.
맞아.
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, 그지?
별미야 진짜. 내가 갈비찜 좋아하긴 하는데 솔직히 그냥 가격 대비 이렇게 해갖고 먹는 게 훨씬 낫지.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뼈를 <laughs> 발골할 필요가 없잖아. 저런 거 보면 진짜 우리도 얼마 안 남았어.
응.
애들 저렇게 반항하고 그런 거.
미리 공부해놔야 돼.
저렇게 나가버리네 그냥. 아,
우리 아들은 안 그러겠지.
그런 방식을 버려야 돼. 그런 생각을. 우리 애들은 안 그러겠지. 뭘 안 그래.
쌈 싸 드신다면서요.
너 쌈 싸 먹었네 계속? 우리 힘줄 있는 부분은 그냥 먹으라며.
어. 고기 부분은 쌈을 싸먹고.
고기 부분이 여기 있네.
고기를
잡으러 바다로 갈까나.
마늘.
마늘 넣었어. 아 여보, 다음에 팽이버섯도 많이 넣으면 맛있겠다. 그치?
아, 역시 안재모 형님이 광고하시는 이 불로. 아, 근데 이런 건 왜 그 지역에서밖에 못 먹지?
대구 맥주네. 아, 맥주래. 대구 막걸리네.
어. 아, 이런 것도 다른 데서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, 그지? <clears throat> 왜냐면 골라 먹는 재미가 있으니까.
그러니까.
불만이 가득하네 지금. 저럴 나이야 근데.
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워야 돼, 우리가. 헐. 엄마 말하기도 전에 잘라버리네. 눈에 지금 칼날이 서 있어. 그지?
아, 오늘도 맛있는 안주 감사합니다. 어. 음.
여보 이거 같이.
아, 이 스지 먹으면서 이렇게 <laughs> 깊은 얘기할 이런 일이냐?
진짜 그게 중요한 것 같아.
음.
나도. 난 기러기 아빠는 진짜 존재할 수 없어. 나는. 욕심이 뭐 애가 그렇게 원한다면은 뭐 생각은 한번 해볼 것 같긴 한데 기러기 아빠는 아니야. 그치?
뭐 그런 생각하고 있었구나. 기러기 아빠 아쉽네. 기러기 아빠 될 수 있었는데.
하고 싶었어?
아, 아니야. 무슨 소리야.
혼자 있고 싶었어?
짠? 아니야.
되게 혼자 있고 싶었나 보네.
아니야. 아, 아쉽네. 어? 아, 아니야. 음.
아, 맛있다. 오늘 이걸로 끝내자, 두 병으로.
오케이.
여기다가 밥 볶아 먹자.
오케이.
아,
음.
다 먹었어?
음.
나만 다 먹으면 되는구나.
구독 좋아요, 구독 좋아요, 구독 구독 좋아요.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구독을 눌러주세요.